네, 오늘은 Xamarin 두 번째 시간으로 Xamarin에서 기본적으로 만들어주는 프로젝트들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져 있고 어떻게 그것들을 활용할 수 있는지 아주 간단하게 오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파일 메뉴에서 새로 만들기로 들어가셔서 여기서 프로젝트를 선택해 줍니다. 그러면 거기서 Visual C# 선택해 주고요. 그 다음에 그 밑에 있는 크로스 플랫폼을 선택합니다. 그러면 선택할 수 있는 게 모바일 앱 Xamarin.Forms만 보이죠? 선택해 주고요. 그 다음에 저는 내 이름을, 솔루션 이름을 XA002로 해보겠습니다. 다른 건 다 건드리지 않았고 다 기본값이고, 예, 이것만 XA002로 해줬습니다. 이 상태에서 확인 버튼 눌러주고요. 그러면 템플릿 선택하는 화면이 나오는데 여기서 플랫폼은 안드로이드, iOS, Windows 세 개 다 선택해주고 코드 공유 전략은 .NET Standard를 선택해줍니다. 그리고 blank를 선택해주고 OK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제 Xamarin 프로젝트가 만들어지는데요. 역시 약간 시간이 걸리죠. 네, 이렇게 프로젝트가 만들어졌고 오른쪽에 보면 솔루션 탐색기가 있는데 이것들을 이제 하나씩 보면 예, 어휴, 시간이 좀 오래 걸리네요. 이렇게 총 4개의 하나의 솔루션 아래에 XA00이라는 이름의 솔루션 아래에 솔루션 이름이랑 똑같은 프로젝트 하나 만들어졌고, 그리고 솔루션 이름 뒤에 안드로이드, 그 다음에 iOS, UWP 각각 안드로이드용 프로젝트고 iOS용 그 아이폰이죠. 아이폰용 프로젝트고 UWP 윈도우용 프로젝트 이렇게 3개가 만들어졌습니다. 여기에 솔루션 이름이랑 똑같은 이 프로젝트는 공용 코드를 작성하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이곳에서 우리는 공용 3개의 device에서 실행이 될 공용 코드를 여기서 만들고요. 그러니까 공통으로 쓰이는 코드죠. 여기서 만들고 그걸 여기서 이제 사용을 하게 됩니다. 정말 특이한 케이스, 그러니까 뭐 어떤 경우에는 이것들은 아예 손도 안 대고 이거 하나만 수정을 해서 그래서 프로젝트를 완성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네. 지금 오늘 같은 경우도 딱 요것만 수정을 할 거거든요. 그런데도 요거 하나만 수정을 해도 여기 이 세 개의 device에서 세 개의 프로젝트가 다 그 코드를 갖다가 자기 뭐 안드로이드면 안드로이드, iOS면 iOS 이렇게 거기서 돌아갈 수 있는 코드를 만들어냅니다. 예, 그게 Xamarin의 가장 큰 장점이죠.
물론 Xamarin은 또 뭐 이렇게 각각의 device에서만 해야 되는 기능들이 있으면 또 이 안에서 그것들을 이렇게 기술해서 적어서 또 각각의 device에서만 돌아가는 그런 모양을 또 만들어낼 수 있기도 해요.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Xamarin에 잘 되어져 있는 특징이고요. 이제 공용이 되는 이 부분을 보겠습니다. 이 부분 보면 여기에 mainpage.xaml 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우선 이걸 간단히 설명드리면 첫 번째 있는 이 app.xaml 두 번째죠. 예. 이걸 설명을 드리면 여기에는 우선 구성을 한번 볼까요? app.xaml 이거 XAML 파일이라고 있는데 app.xaml 파일 옆에 있는 삼각형을 클릭하면 이름 똑같은데 뒤에 .cs만 붙어있는 파일이 있어요. 예, 그래서 이 파일을 더블 클릭해서 보면 이렇게 구성이 되어 XML로 구성이 되어져 있고, 그 다음에 그 밑에 얘를 더블 클릭해서 보면 이렇게 그 구성에 관련된 코드들이 있습니다. 이 app.xaml은 나중에 이제 좀 보셔야 될 거고요. 뭐 굳이 설명을 드리면 여기 있는 세 개의 device들이 같은 방법으로 시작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이 app.xaml 파일입니다. 지금 당장 이렇게 만지실 일이 없으실 거고요. 오늘은 mainpage.xaml을 보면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얘를 왼쪽에 있는 이거를 탁 클릭하면, 삼각형을 클릭하면 똑같이 파일명 뒤에 .cs라고 붙어있는 이런 파일이 또 있어요. 그러니까 이 mainpage.xaml XAML 파일은 말 그대로 메인 페이지를 구성하는 거예요. 그리고 역시 똑같이 .cs가 붙어있는 이거는 이 mainpage.xml 이걸 UI를 담당하는 거거든요. 얘가 지금 XAML 파일은 UI를 담당하고 그거랑 똑같은 이름의 CS 파일은 코드를 담당합니다. 기능을 담당하는 거죠. 예를 들면 여기에서 이 XAML 파일에서 뭐 버튼을 놓았다. 그럼 그 버튼을 눌렀을 때 어떤 동작을 할지 그거는 여기에 있는 이 CS 파일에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어떤 동작을 할지를 정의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XML 파일을 다시 한번 자세히 보면, 좀 내려볼까요? 예, 보면 여기에 뭐 되게 복잡한데 사실 알고 보면 되게 복잡한 게 아니에요. 나중에 보시면 되게 간단하구나라는 걸 아실 수 있게 될 거예요. 근데 여기 의미 있는 게 하나 있는데 여기 레이블이라는 게 있고 텍스트, 그리고 여기에 Welcome to Xamarin Forms라는 게 보여요. 이거 혹시 기억하시나요? 저번 시간에 우리 프로그램 실행했을 때 보였던 게 이거거든요. Welcome to Xamarin Forms. 예. 그래서 이걸 한번 바꿔볼게요. 바꾸면 그대로 나온다면 이게 정말 그 부분이 맞는 거죠. 그래서 한글이 잘 되는지도 테스트할 겸 안녕하세요. 아이고, 예, 이렇게 한번 고쳐봤습니다. 텍스트 안에 있는 이 double quotation mark 안에 있는 이걸 바꿔준 거죠. 영문으로 써 있었는데 안녕하세요 Xamarin으로 바꿔줬습니다. 그리고 build를 하겠습니다. Build 메뉴에서 build를 한 다음에 solution build를 해줍니다. 이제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릴 거예요. 예, 그리고 지금 잠깐의 시간이지만 build 버튼 눌렀는데 build 기능을 실행했는데 얘가 이렇게 아무런 반응 안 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얘 아무리 오랫동안 놔두어도 얘 build 안 합니다. 그러니까 그럴 때는 여기 build 다시 누르셔서 맨 끝에 있는 취소를 눌러주세요. 취소를 누르면 이거 잠시 후에 여기에 build가 취소되었습니다 라고 이렇게 메시지가 나와요. 이 메시지가 나오면 다시 build 해주시면 됩니다. 예, 이 말이 꼭 나와야 돼요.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리죠. 제가 왜 저번 시간에 UWP에서 제가 항상 확인한다고 <laughs> 말씀을 드렸는지 아실 것 같아요. 예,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 이렇게 여기 이렇게 안드로이드 에뮬레이터를 띄워놨습니다. 이제 좀 있으면 이 에뮬레이터로 지금 저희가 만든 프로그램이 전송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올라올 거예요. 처음에는 좀 이렇게 실행이 되는 시간을 보여드리기 위해서라도 이걸 끊지 않고 그냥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해요. 예, build가 다 끝났고 이제 build가 다 끝나면 여기 있는 이 버튼 눌러서 기본적으로 항상 AnyCPU에 처음 시작하면 예, 안드로이드에 여기 있는 것들 중에서 안드로이드에 여기 오른쪽에 있는 요 아래로 내리는 요 삼각형을 딱 누르면 여기 x86의 폰으로 선택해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안드로이드 경우에는 안 그러면 엄청 느리다고. 저는 이게 기본적으로 선택이 돼 있어서 이걸 쓸 거고요. 이제 얘를 눌러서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안드로이드로 지금 제가 만든 프로그램이 전송이 되고 그 다음에 저절로 실행이 될 겁니다. 네, 역시 시간이 좀 많이 걸리죠.
네, 이렇게 지금 제가 바꾼 안녕하세요 Xamarin이란 말이 여기 이렇게 표시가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디버깅을 멈추기 위해서는 여기에 있는 이 빨간색 네모를 디버깅 중지라고 써있는 이걸 눌러주시면 됩니다. 클릭하면 예, 중지가 됐고요. 버튼 같은 거 누르면 얘가 기능을 할 수 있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지금 이 안에서만 제가 뭘 고쳐가지고 그게 반영이 되는 걸 확인했는데, 그럼 한번 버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게 BUT 정도까지만 쳐도 이렇게 밑에 예, 제한이 되죠. 버튼이라고. 그러면 그냥 이 상태에서 그냥 엔터키를 눌러주시면 예, 버튼이 딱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한 칸 띄고 텍스트라고 적어볼게요. 텍스트하고 엔터를 딱 여기 지금 제한이 되어져 있죠. 텍스트라고 쳐도 소문자로 쳤는데 첫 번째는 대문자고 다음은 소문자인 게 제한이 됐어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그냥 엔터를 딱 쳐주면 텍스트는 하고 double quotation mark까지 쌍따옴표까지 이렇게 딱 되어져서 딱 입력만 하면 되는, 커서도 여기 이쁘게 가운데 딱 와서 있죠. double quotation mark의 중간에 여기서 저희가 넣어줄 말은 뭐 해볼까요? 테스트? 예, 테스트라고 한번 넣어줘 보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띄고 슬래시를 딱 치면 아, 이게 닫히는 거구라는 걸 알고 이렇게 닫히는 것까지 자동으로 다 입력을 해줘요. 저는 지금 여기 하나만 입력했는데 두 개가 다 입력이 된 거죠. 이렇게 자동으로. 이 상태로 놓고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너무 느리니까 UWP를 해볼게요. UWP를 바꾸고 그럼 로컬 컴퓨터가 되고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예, UWP도 역시 처음 실행할 때는 굉장히 <laughs> 느립니다. 이제 앞으로 한번 올라오면 그 다음에 이제 좀 빨라지긴 하는데요. 그게 아니라 지금 또 빌드가 안 되고 있네요. 오늘 얘가 왜 이럴까요? 예, 빌드를 취소를 해준 다음에 다시 빌드 하겠습니다. 예, 다시 빌드를 하셔도 되고 그냥 여기서 누르셔도 되고요. 예, 빌드 시작이 됐죠. 이 버튼이 지금 하나 나와야 돼요. 지금 제가 여기 화면을 담당하는 UI를 담당하는 XAML 파일로 수정했으니까 다시 딴 창이 나왔는데요. 예, 이렇게 올려놓겠습니다. 그러면 잘 안 보이지만 여기에 레이블이 있고 밑에 여기 테스트라는 버튼이 여기 이렇게 있죠. 클릭해 보면 진짜 눌려지는 듯한 느낌이 들도록 이렇게 해놨습니다. 창을 닫고요. 이제 버튼이 생겼다는 걸 알았죠. 아, 여기에 정말 우리가 뭔가 기술을 하면, 뭔가 쓰면 그대로 화면이 만들어주는구나 라는 걸 알았어요. 그러면 이 버튼 눌렀을 때 뭔가 벌어지도록 해야 되겠죠. 여기에서 한 칸 띄어진 상태에서 예, 뭐 한 이 정도로 놓고 하는 걸 좋아하는데요. 클릭이라고 쳐보겠습니다. CLI까지만 쳐도 예, 제한이 돼서 나온 게 clicked라는 게 제한됐어요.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 이게 이벤트라는 표시죠. 예, clicked라는 이벤트를 처리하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clicked라고 돼 있을 때 여기서 그냥 엔터를 딱 쳐주시면 clicked는 하고 double quotation mark가 나왔고 그 다음에 입력받을 수 있는 상태가 됐어요. 그리고 여기에 새 이벤트 처리기를 더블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 button clicked라는 게 뭐 저절로 만들어졌어요. 이건 뭐냐면 이 버튼을 클릭하면 이 함수를 실행해라라는 거예요. 이 함수는 어디 정의되어 있냐? 예, 예상하시는 것처럼 바로 여기 이 main.xaml 파일에 cs 담당하는 CS 파일에 이게 지금 만들어졌습니다. 지금 방금 만들어진 거죠. 저희가 button clicked 예, 이게 지금 방금 만들어진 거죠. Clicked가 그러니까 버튼을 클릭했을 때 이 함수가 실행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가 뭘 해볼 거냐면 이제 우리 제일 많이 하는 게 그거잖아요. debug 찍어보는 거. debug 찍어보는 건 SYS까지만 쳐도 이게 이렇게 예, 제한돼서 나와요, 시스템이. 그래서 소문자로 그냥 SYS까지만 치고 엔터 점 DI까지만 쳐도 얘가 제한이 되거든요. 또 엔터 점 debug 까지만 DE까지만 쳐도 예, 이게 제한이 되죠. 점 예, write line WR만 쳐도 이렇게 제한이 되고 라인을 해줍니다. 이게 지금 debug에다가 뭐 한 줄을 쓰라는 거거든요. 가로 열기를 누르면 저절로 가로 닫기까지 쳐지고 다음에 예, double quotation mark 하나만 쳐도 이렇게 두 개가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커서는 그 가운데 딱 와서 있게 되죠. 이게 버튼이 눌러졌음, 버튼이 눌림, 예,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debug 콘솔에 얘가 이렇게 찍히겠죠. 버튼이 눌림이라고 한 줄씩. 실행해 보겠습니다. 네, 역시나 안 되네요. 이런 경우 그렇게 많지 않은데요. 오늘은 좀 유독 심한 것 같습니다. 취소가 되었고 다시 그냥 여기 로컬 컴퓨터 클릭해서 실행해 보겠습니다. 예. Xamarin 파일이 실행이 됐고 그다음에 너무 크니까 줄여볼게요. 이렇게 해서 화면 크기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옛날에는 화면 크기를 조정, 윈도우 8에서는 이렇게 만든 파일 크기 조정할 수 없었는데, 예, 윈도우 10에 와서는 파일 크기 조정할 수, 그 윈도우의 사이즈 조정할 수 있게 됐죠.
네, 아무튼 테스트 버튼 누르면 여기 출력이라든지 여기 버튼이 눌림이라고 지금 나온 거 보셨죠? 다시 한번 눌러볼까요? 버튼이 눌림, 또 누르면 버튼이 눌림, 이렇게 누르면 버튼이 눌림. 예. 버튼 누를 때마다 어떤 일이 벌어지도록 지금 제가 했고 그게 실제로 되고 있어요. 이제 우리는 글씨를 쓸 수 있고 글씨 내용을 바꿀 수 있고 버튼을 누르면 버튼의 내용이 버튼에 눌리는 거에 따라서 어떤 일을 하도록 바꿀 수가 있어요. 이제 뭐 여기다 뭐 숫자 두 개 놓고선 두 개를 넣은 다음에 버튼 누르면 그 합이 나오도록 한다든지 뭐 그런 굉장히 많은 일들을 이제 우리는 할 수 있게 됐어요. 그게 뭐 복잡하게 하지도 않았고 그냥 아주 간단하게 여기 XAML 파일에서 버튼 하나 만들고 거기에 버튼에 클릭되면 어떻게 하라고 함수를 정해줬고 함수를 여기다 이렇게 표시를 해줬고 그 다음에 여기 CS 파일에서 실제로 그 함수는 어떤 일을 하는지를 여기다 이렇게 적어줬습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네, 설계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도 이렇게 UI하고 실제 기능하고 분리하는 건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예, Xamarin에서는 이렇게 굉장히 쉽고 간단하게 기능들을 추가하고 그 기능들을 실행해보고 하는 것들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이제 이것들이 실체를 나중에 이제 제가 말씀드리긴 할 건데요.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는 이제 이 main page XAML 파일에서 이제 굉장히 다양한 component를 놓고 그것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여기 CS 파일에서 이제 기능들을 하나씩 추가해 가면서 프로그램을 만들 거예요. 물론 이렇게 화면 하나만 보는 게 아니라 여러 개의 화면을 이렇게 내비게이션이라고 하죠. 왔다 갔다 하면서 뭐 무슨 버튼 누르면 또 새로운 창이 열리고 뭐 이런 식의 기능들도 여기서 Xamarin에서 굉장히 쉽게 구현할 수 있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그런 것들에서 이제 차츰차츰 설명을 드릴 거고요. 오늘 기억하실 건 여기 있는 이 XAML 파일이랑 여기 있는 CS 파일이 서로 연관이 되어져 있고, XAML 파일은 UI를 담당하고 예, .cs 파일은 기능을 담당해서 이 UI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이 CS에서 처리를 해준다 라는 정도, 이 정도 이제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굉장히 내용에 비해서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렸죠. 이제 처음에 개념을 설명할 때 좀 이렇게 갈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이제 앞으로는 점점 점점 시간이 줄어들고 더 많은 내용을 전달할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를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